자, 구와 x축이 두 점 AB에서 서로 만납니다. 자, 구는 여기 있는 요 식이 구를 표현하는 식이고, x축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음,
x축은 y도 0이고 z도 0인 그런 상태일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Z,
근데 y와 z에 0을 넣는 건 큰 문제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x-1의 제곱 더하기 4 더하기 9는 15로, 아, 내가 x좌표를 yz가 0일 때의 x좌표를 구할 수 있나 보다.
15, 1,
2인가요?
2,
그럼 이제 x 빼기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루트 2,
됐니? 자, 구와 xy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교선 그랬습니다. 이번에는 구와 xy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교선.
Z가 0이다.
그렇죠. 바로 z가 0이란 특징 잡아내고 x 빼기 1제곱 y 플러스 2제곱 z에 0 들어가면 9니까 넘어가서 6 되는 걸로. 교선이야. 이게 바로. 어? 선은 이렇게 된 거 아닌가요? 아니야. 원도 구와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의 일종이에요. 아니, 그게 도대체 무슨 얘기지? 자, 구가 있고 면이 구를 훑고 지나간다고. 이렇게 면이 구를 이와 같이 훑고 지나가면 땡그르르 하고 뭐가 나와?
어,
이렇게 선이 나온다고요. 선. 아, 선이라는 게 곡선, 네, 교선이라 그래요.
그걸 교선이라 불러요? 어,
교선은 만나서 생기는 선이 교선입니다. 교선이란 만나서 생기는 선이죠, 선. 그래서 다들 선 하면은 직선을 많이 떠올리잖아.
네.
아니야, 곡선도 있었어.
어,
네, 이게 이제 그 우리 선입견이 묻어 있어가지고 선 하면은 직선도 있지만 뭐도 있어? 곡선도 있어요. 오늘은 평면과 구가 만나서 무슨 선이 생겨? 곡선이 생긴 거죠.
선.
오늘 그 곡선의 이름이, 아니, 곡선의 식이 여기 있는 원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연결시켜.
원 둘레를 구해야 돼요. 길이 구하라 그러면?
원의 둘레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교선에 오늘 길이 구하란 미션을 주셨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음,
구의 중심부터 원의 중심까지 선을 그릴 수 있나?
음,
아, 있다, 있다. 점과 평면의 거리 공식을 쓰면은 이거 나오겠죠? 검은 거?
네.
검은 거 나올 겁니다. 점과 평면의 거리 공식 쓰고요. 그 다음 이거는 누구죠?
반지름.
반지름. 네.
루트
근데 이거 모르잖아, 우리가.
아, 알고 있네요. <laughs> 아, 미안. 나 이거 지금 모르는 줄 알고. 아, 이미 알고 있네요. 아, 2루트 6파이로 네, 교선의 길이는 이미 구할 수 있었고요. 아, 난 이제 모른다는 가정하에 뭐 하려고 그랬냐면 전평면 거리 공식을 쓰고 그 다음에 요 9의 반지름은 나와 있거든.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로 빨간색으로 구하려고 그랬지. 이미 알고 있어서 요 절차는 실천에 옮기지 않을게요.
네.
이거 유용하게 쓸 때가 있으니까 잘 저장해놔.
음.
다다음 패턴쯤 가면은 요거 쓰는 거 나올 거야.